자, 지금까지 우리의 개념 좀 길고 길었습니다. 생각보다 한 30분 정도 걸렸거든요. 중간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갈게요. 복습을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. 혹시 Q&A에 들어온 게 있는지 질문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아까 전에 저희 매뉴얼 사이트에 게시판이 있었지 않습니까? 거기는 질문을 할 때는 되게 다 본인의 신분을 숨기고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그 질문의 내용은 거기에 계속 게시되어 있을 겁니다. 그 질문의 내용과 답변을 다른 분들도 참고를 하실 수 있고, 다만 좀 전화를 한다거나 혹은 그룹웨어에 본인의 신분을 노출해서 질문하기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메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. 네, 관. 아까 전에 계정 과목을 구분할 때 좀 상위에 있는 개념이다. 숫자 4자리 중에 앞에 2자리가 같다면 같은 관에 있다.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지금도 좀 헷갈리지 않습니까? 오늘 제가 관 항목의 개념을 4번 정도 말씀드린다 했고 지금 2번 했으니까 하반기에 그 다음에 2번 좀 더 설명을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예산 전용은 정해진 기간 없이 할 수 있는 건가요? 이거 설명드릴 겁니다. 이거 이번에 좀 대폭 바뀌는 게 있거든요. 아까 전에 아마 그림에 초록색이 이제 그거는 아까 추가 경정 기간이 아니라도 옮기는 그 그림을 보고 아마 질문하시는 것 같은데, 2020년도 한번 지금부터 네, 좀 크게 바뀌는 내용이거든요. 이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방은 오늘만 개설되는 겁니까? 일단은 예산 신청 기간 동안은 갖고 있을 예정입니다. 갖고 있고 이게 좀 긍정적인 부분이 많다 이렇게 하면 계속 가지고 가도 될 것 같고요. 이게 뭐 긍정적인 영향보다 그냥 의미 없이 존재한다 그렇게 하면 저희 예산팀의 김대현 차장이 방을 폭파할 겁니다. 네, 이거 익명으로 하니까 이거 굳이 들어오실 때 이렇게 뭐 신분 노출 안 하셔도 됩니다. 뭐 박건희 선생님이라던가 네, 이렇게 굳이 이름표를 달고 들어오시네요. 네. 지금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질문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고요. 혹시 오늘 못 오신 분들한테도 이렇게 좀 방에 초대를 해서 같이 좀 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예산 재배정은 수입이 있을 때 가능하다 했는데 수입이 없는 재배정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. 예산 재배정의 첫 번째 원칙은 수입이 존재할 때입니다. 수입이 존재하지 않는데 재배정이 발생하는 경우는 지금 제 이 자리에서 생각할 때는 없습니다. 네, 재배정은 수입이 발생할 때만 발생하는 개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수입 대체 예산을 운영하는 부서에서 질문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질문이 조금 그래도 수준이 높다고 생각되는 게 저희가 넘어가서 중간 질의 넘어가서 그 다음에 설명할 부분 드리거든요, 다들. 네. 네. 이렇게 산업대학원에서 아마 수입 대체 예산 길게 질의를 해주신 것 같고요. 이거 좀 내용이 긴 것 같아서 제가 이거는 사무실 가서 읽어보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네. 산학행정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. 네. 그러면 좀 다시 넘어가 볼까요? 질문은 계속 계속 하셔도 됩니다.